이월 구일 화요일 새벽 예배 본문의 말씀은 에스라서 팔 장 이십일 절로 삼십 절까지 말씀이 되겠습니다. 이십일 절부터 팔 장 이십일 절로 삼십 절까지 말씀을 통해서 화요일에 주시는 하나님의 은혜를 함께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리가 어제 월요일 말씀 그 팔 장 일 절로부터 이십 절까지 말씀에서 에스라와 함께 돌아온 백성들의 그 수요에 대해서 이름과 그 가계와 그 명, 그 인원수, 그리고 에스라가 그, 그 사람들을 모아보니 레위 자손이 한 사람도 없는 것을 보고 하나님께 기도하고 레위 사람들, 하나님의 성전에서 봉사할 사람들을 하나님의 은혜로 모집한 그러한 이야기를 어제 말씀을 통해서 함께 보았습니다. 자, 오늘 단락에서는 이제 에스라가 그 예루살렘으로 돌아오는 그 과정 속에서 하나님의 은혜로 말미암아 그 도적들이나 그 대적들의 소유에서 아, 이제 벗어나게 되고 아, 잘 피해서 하나님의 인도하심으로 예루살렘까지 도달하는 과정 가운데 에스라가 에스라는 당시에 그 페르시아 왕에게 신임을 얻고 있었다는 걸 여러분 잘 아실 텐데, 그 신임을 얻고 있었기 때문에 충분히 왕에게 그, 그 군인 군사들을, 호위병들을 요청할 수도 있었음에도 불구하고 에스라는 그 요청을 하지 않습니다. 그리고 하나님의 은혜에 하나님의 도우심을 믿고 하나님 앞에 금식하며 기도하게 됩니다. 그래서 그 하나님의 은혜로 하나님이 응답하셔서 이제 잘 예루살렘까지 도착을 하게 됩니다. 그러한 내용과 함께 또, 아, 그 성전에 바칠 예물들, 성전에 바치는 기구들, 이런 것들이, 아, 얼마나, 아, 또 어떤 것들이, 아, 드려졌는지를, 아, 밝히고 있는 내용이 오늘 삼십 절까지의 말씀이 되겠습니다. 자, 한 절씩 보시면서 함께 은혜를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이십일 절입니다. 그때에 내가 아하와 강가에서 금식을 선포하고 우리 하나님 앞에서 스스로 겸비하여 우리와 우리 어린아이와 모든 소유를 위하여 평탄한 길을 그에게 간구하였더니 그랬습니다. 어, 하나님께, 어, 자신들의 이제 가는 길, 기록에 의하면 약 천오백 킬로미터 정도 되고요. 사 개월간 그 여행을 하게 됩니다. 아하와 강가에서 출발해서 예루살렘에 도착하기까지 약 사 개월이 걸렸고 그 길이는, 거리는 천오백 킬로미터 정도가 됐다고 합니다. 그러니 그 가운데에서 여자들도 있고 어린아이들도 있고 뭐 도적대들에게 딱 먹잇감으로서 딱 좋죠. 아, 또, 아, 그 어마어마한 금액에 해당하는 금이라든지 은이라든지 이런 성전의 보물들, 기구들을 가지고 가니 얼마나 좋은 타겟이었겠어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 에스라는 왕의 그 군사들, 왕에게 군사들을 요청하지 않고 하나님에게 기도하고 떠나게 됩니다. 그래서 금식을 선포하고 기도를 같이 했습니다. 근데 그 이유가 이십이 절에 보면 이는 우리가 전에 왕에게 아뢰기를, 그러니까 에스라가 이 그 페르시아 왕에게, 아닥사스다 왕에게 예전에 이런 말을 했다는 거예요. 뭐라고 그랬냐? 우리 하나님의 손은 자기를 찾는 모든 자에게 선을 베푸시고 자기를 배반하는 모든 자에게는 권능과 진노를 내리신다. 이런 하나님에 대한 고백을 했다는 거예요. 그러니 그렇게 하나님을 섬기고 하나님께 예배하는 사람들은 하나님이 도와주신다. 그리고 그렇지 않은 사람들은 벌을 내리신다. 그랬는데 자신이 그렇게 하나님에 대해서 고백을 해놓고 우리 저기 뭐야 갈 때 좀 군사 좀 붙여주십시오. 위험하니 무서우니 도적들을 만날 것 같으니 라고 얘기하면은 얼마나 부끄러워요. 그래서 지금 그렇게 얘기합니다. 이는 우리가 전에 왕에게 아뢰기를 우리 하나님의 손은 자기를 찾는 모든 자에게 선을 베푸시고 자기를 배반하는 모든 자에게는 권능과 진노를 내리신다 하였으므로 길에서 적군을 막고 우리를 도울 보병과 마병을 왕에게 구한다면 부끄러웠기 때문에, 구하기를 부끄러워했기에 그러지 않았다는 거예요. 이십삼 절 보시면 그러므로 우리가 이를 위하여 금식하며 우리 하나님께 간구하였더니 그의 응낙하심, 응답과 허락하심을, 응답을 입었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자, 여기서 근데 이십이 절에 우리 하나님의 손은 자기를 찾는 모든 자에게 그랬는데 이 찾는다라고 번역한 그 히브리어 원문은 의미는 예배하다, 섬기다라는 뜻이 있어요. 그래서 이제 영어 성경 중에서는 worship이라고도 번역을 했어요. 그러니까 결국은 하나님은 자기를 예배하고 자기를 섬기는 하나님의 백성들에게 선을 베푸시고 은혜를 베푸신다. 이렇게 고백을 했다는 거예요. 아닥사스다 왕에게. 그런데 거기다가 저기 호위병들을 요청하면 앞뒤가 안 맞잖아요. 또 부끄럽고. 그래서 에스라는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함께 금식하며 기도하자. 하나님의 인도하심만을 믿고 가자. 이렇게 신앙의 결단을 내리고 출발하게 됩니다.
예, 그래서 결국은 그 이제 내일 말씀에 보면 그 삼, 내일 본문인 삼십일 절에 보면 하나님의 은혜로 하나님께서 보호하시고 인도하셔서 예루살렘까지 잘 도착했다는 하나님의 응답을, 하나님의 은혜를 입었다는 고백이 또 나오게 됩니다. 자, 삼, 이십사 절부터 삼십 절까지에서는 성전에 바쳐진 예물들에 대한 구체적인 이야기가 나옵니다. 자, 이십사 절 말씀을 봅니다. 그때에 내가 제사장의 우두머리들 중 열두 명 곧 세레바야, 세레바야, 세레바야와 하샤바와 그리고 그의 형제 열 명을 따로 세우고 그랬는데요. 이 한글 개역개정의 요 번역이 조금 원문과 원문의 의미를 살리지 못한 게 있습니다. 이게 무슨 말이냐면 제사장의 열, 우두머리들 중 열두 명은 제사장의, 제사장 열두 명을 따로 세운 거고요. 세레바, 세레바와 하샤바는 제사장 가문이 아니고 그냥 레위인이에요. 레위, 일반 레위인. 그래서 이 원문을 그대로 다시 옮기자면 제사장 열두 명과 레위인 열두 명을 세웠다는 말씀이 됩니다. 예. 그래서 제사장 가문의 열두 명 그리고 레위인 열두 명을 따로 세워서 성전에 바쳐질, 바친 그 예물들을 옮기고 그거를 관리 감독하는 일을 에스라가 이렇게 분담을 했다는 거예요. 이십오 절을 봅니다. 그들에게 왕과 모사들과 방백들과 또 그곳에 있는 이스라엘 무리가, 즉 여기서 말하는 그곳에 있는 이스라엘 무리라는 거는 바벨론, 그 페르시아, 예, 포로 귀환이 허락됐음에도 불구하고 그곳을 떠나지 않았던, 남아있던 사람들을 말합니다. 그런 이스라엘 사람들 중에서 하나님의 성전을 위하여 예물을 드린 사람들이 있는 거죠. 자기는 못 가도 여기 지금 터전을 버리고 가지는 않아도 그래도 하나님의 성전을 생각해서 예물을 드린 사람들이 있었던 거죠. 그래서 왕이 준, 그리고 모사들과 방백들과 이스라엘 무리가 우리 하나님의 성전을 위하여 드린 은과 금과 그릇들을 달아서 주었다. 그러니까 무게를 이제 재서 주었다는 건데요. 얼만큼이냐? 이십육 절 보니까 내가 달아서 그들 손에 준 것은, 이제 에스라가 이제 카운트하고 또 무게도 재고 해서 준 것은 은이 육백오십 달란트요. 오늘날로 도량형으로 환산하면 이십이 점 일 톤입니다. 이십이 톤에 해당해요. 어마어마한 거죠.
그리고 은그릇이 백 달란트요. 이거는 삼 점 사 톤 정도 됩니다. 백 달란트가 삼 점 사 톤 돼요. 그리고 금이 백 달란트, 이것도 금이 백, 어, 삼 점 사 톤 정도 되고, 금잔이 스무 개, 그 무게는 천 다릭이요 그랬는데 이것은 팔 점 사 킬로그램에 해당합니다. 금잔이 팔 점 사 킬로그램. 또 아름답고 빛, 빛나 금같이 보배로운 놋그릇이 두 개라. 일반 우리가 생각하는 놋그릇이 아니고요. 합금 성분의 그런, 아, 어떻게 보면 금보다도 더 귀하게 쓰임받았던 것으로 추측을 합니다. 왜냐하면 빛, 아름답고 빛나 금같이 보배로운 놋그릇이라고 되어 있는데 이거는 합금 성분의 어떤 놋그릇인데 이것도 굉장히 귀했던 거예요. 그래서 이거를 오늘날 뭐 금 이십이 점 일 톤, 뭐 그리고 은이 삼 점 사 톤, 또 그, 아, 은이 이십이 점 일 톤, 은 그릇이 삼 점 사 톤, 금이 삼 점 사 톤, 그리고 뭐 금잔이 팔 점 사 킬로그램, 이걸 전체 오늘날로, 아, 금액으로 대충 환산하면 약 오십억 원 정도 된다고 합니다. 그러니까 어마어마한 가치죠. 자, 그것을 가지고 떠나는 거예요. 자, 그러니 그, 그 천오백 킬로미터에 해당하는 거리를 사 개월 동안에 어린아이들과 여자들까지 데리고 가니 충분히 그 걱정이 되겠죠. 그런데도 에스라는 왕에게 충분히 그, 어, 눈에 보이는 군사들을 요청할 수 있었으나 에스라는 결단을 내리고 하나님 앞에 금식하며 기도해서 하나님의 인도하심으로 하나님의 은혜로 말미암아 예루살렘까지 잘 도착하게 됩니다. 이십팔 절을 봅니다. 내가 그들에게 이르되 너희는, 그 구별된 제사장 그룹과 그 레위 사람, 레위, 제사장 열둘과 레위 사람 열둘을 말합니다. 여호와께 거룩한 자요, 구별된 사람이라는 거죠. 이 그릇들도 거룩하고 그 은과 금은 너희 조상들의 하나님 여호와께 즐거이 드릴 예물이니 너희는 예루살렘 여호와의 성전 골방에 이르러 제사장들과 레위 사람의 우두머리들과 이스라엘의 족장들 앞에서 이 그릇을 달기까지 삼가 지키라. 도착해서 예, 그 그릇이 출발 때와 똑같은, 하나도 빠짐없이, 아, 손실됨이 없이 누가 훔쳐간 것이 있나 없나, 아, 정확하게 출발 때와 동일한 개수와 동일한 무게를 에, 카운트하고 무게를 달기까지 잘 지키라고 명합니다. 그런데 여호와의 성전 골방에 가기까지라고 그랬는데 여기서 한글 개역 개정이 번역한 성전 골방은 일 차 성전인 솔로몬 성전 때에는 성소 양쪽 옆에 있었던 방들을 지칭했어요. 그러나 솔로몬 성전이 무너졌잖아요. 그리고 여기서 말하는 성전 골방이 어디냐? 정확한 위치는 알 수가 없습니다. 그러나 제사장들이 개인적인 숙소로 사용되는 방들을 제외한 다른 어떤 방을 지칭한다라고 여겨져요. 개인적인 사용하는 방에 갖다 놓으면 안 되죠. 그래서 개인적인 제사장의 숙소를 제외한 다른 방. 아무튼 그 에스라가 지정해 준 거예요. 성전의 그 골방. 예, 까지 잘 가지고 가고, 그리고 도착해서 그 카운트하고 다시 무게를 재기까지 잘 지켜라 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삼십 절을 봅니다. 이에 제사장들과 레위 사람들이 은과 금과 그릇을 예루살렘 우리 하나님의 성전으로 가져, 가져가려 하여 그 무게대로 받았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약 오십억 원어치에 해당하는 하나님의 성전의 보물들을 에스라가 이 차 귀환하는 사람들과 함께 이제 출발해서 약 사 개월에 걸쳐서 하나님의 은혜로 인도하심으로 아무런 그 도둑이나 대적들을 만나지 않고 예루살렘에 사 개월 만에 도착을 하게 됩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 말씀 속에서 우리가 은혜를 받아, 받을 수 있는 것은 에스라의 어떤 그 믿음과 신앙의 고백, 충분히 여러 가지 여건상 자기 혼자가 아니라 많은 이스라엘 사람들, 백성들, 특히 어린아이들과 여자들을 데리고 감에 있어서 아, 그 왕에게 군사를 좀 요청할까? 호위병을 요청할까? 충분히 그럴 수 있었겠죠. 그러나 에스라는 하나님의 인도하심만을 구하기로 결정하고 금식하고 선포합니다. 자, 그런데 그 이유에 대해서 그 성경은 말하기를 이십이 절에 이전에 왕에게 그런 신앙 고백을 했다는 거예요. 우리 하나님은 하나님을 찾고 구하고, 즉 하나님께 예배하고 섬기는 하나님의 백성들을 하나님이 은혜를 주시고 지켜주시고 보호하신다. 그렇지 않은 자들에게는 벌을 내리신다. 이런 신앙 고백을 했다는 거죠. 이방 나라의 왕에게. 자, 그런 신앙 고백을 했으니 그 말한 그대로 그 믿음을 보여주기 위해서 왕에게 병사들을 요청하지 않고 하나님에게 당시의 상황 모든 것을 그대로 알려드리며 금식하며 하나님께 간구합니다.
이 에스라의 신앙, 자신이 알고 있었던 그리고 고백한 대로 그렇게 행하는 언행일치에 그리고 신행일치에 믿음과 행함, 말한 대로 행하는 이런 모습들을 저와 여러분은 본받아야 될 줄 믿습니다. 자, 우리는 그렇게 늘 하나님을 고백합니다. 하나님은 나의 도움이시다. 하나님은 나와 함께 하시는 분이다. 이렇게 고백을 하잖아요. 그런데 실제적인 어떤 사건을 통해서는 그게 잘 되기가 어려울 때가 있는 것이 사실입니다. 오늘 말씀 속에서 이 에스라의 이 믿음, 이 결단을 저와 여러분도 본받는 아, 그런 은혜가 있으시기를 축복합니다. 자, 그리고 하나님의 물건들을 제사장과 레위인들, 하나님의 말씀을 따라서 구별되고 성별된 자들에게 일을 맡기고 그들을 통해서 진행을 하는 하나님의 말씀대로 지키려고 순종했던 그 모습들을 보게 됩니다. 그러므로 저와 여러분도 우리가 믿고 우리가 말하고 고백하는 대로 하나님을 신뢰하고 또 행동에도 삶 속에서도 그렇게 나타내려고 애쓰고 힘쓰는 성도된 저와 여러분이 되기를 원하고, 그리고 하나님 말씀대로 쫓아서 제사장과 레위인들을 구별해서 이렇게 인도를 했는데, 아, 맡겼는데 하나님께서 저, 저와 여러분에게 구별하셔서 성도는 구별된 무리들, 거룩한 자들의 무리, 이미 구별된 사람들입니다. 그래서 맡겨주시는 일들이 있어요. 하나님께서. 뭐 교회에서는 뭐 직분으로, 여러 가지 직분으로 목사님을 통해서 영적으로 하나님께서 저와 여러분에게 주시는 사명들이 있어요. 이것을 하나님께서 부르시는 그날까지 그 맡겨진 성도로서의 의무와 직임을 잘 감당하는 저와 여러분이 되시기를. 그리고 에스라의 그 결단과 믿음과 신앙의 모습이 저와 여러분의 삶 가운데서도 나타나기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살아계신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도 새날을 주시고 복된 한 날 생명을 연장시켜 주시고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고 들음으로 하루를 시작하게 해주시니 아버지 감사합니다. 아버지 하나님, 에스라는 왕에게 충분히 병사들을 요청하고 호위병을 요청할 수 있었으나 자신이 그 예전에 고백한 믿음에 고백한 그 말씀으로 인하여 하나님 앞에 금식을 선포하고 하나님의 인도하심에 맡기기로 결정하고 아버지 그 먼 길을 예루살렘으로 돌아오는 길을 출발했습니다.
아버지, 저희들도 이 세상 살아가면서 주여 주변에 또 안 믿는 사람들에게 믿음의 고백과 신앙의 고백을, 하나님에 대한 믿음을 고백합니다. 그러나 결정적인 순간에는 그 믿음의 고백한 대로, 신앙의 고백대로 행하지 못할 때가 있습니다. 주여, 에스라의 이 믿음의 결단을 저희들도 본받게 하셔서 사람이 아니라 하나님만을 의지하는 그러한 믿음의 삶을 살아가는 저희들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아버지, 또한 에스라가 제사장과 레위인들을 통하여 구별된 자들을 통하여 구별된 하나님의 물건들을 옮기고 담당시킨 것을 보게 됩니다. 하나님 아버지께서는 이 세상에서 저희들을, 성도들을 구별하여 세우셔서 하나님의 기뻐하시는 그 일들과 뜻을 맡기신 줄 믿습니다. 저희들에게 맡기신 그 일들을 믿음으로 잘 감당하고 믿음으로 그 맡기신 일들을 잘 수행해 나가는 저희들이 될 수 있도록, 하나님의 자녀된 성도들이 되도록 주여 은혜 내려 주옵소서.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축복하며 기도 올리옵나이다. 아멘.